안녕하세요. 자연인 부부입니다. 지금 경사가 이렇게 많이 졌어요. 지금 한 칠십 도 정도 되는데 목숨 걸고 능이송이가 있나 하고 돌아다니는데 갑작스레 꽁 대신 닭이라고 이 멋지게 생긴 참나무 밑에, 아, 이게 보십시오. 너무너무 싱싱하고 너무너무 탐스럽게 문양이 아주 끝내주게 생겼네요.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 안에는 위에 있고요. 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연이 살아있는 이런 모습을 버섯 따는 와중에도 저기 정상이 보이네요. 우, 원더풀. 여러분도 야생 버섯 될 수 있으면 많이 잡수세요. 진짜 암 예방에는 아주 따봉입니다. 따봉. 제가 예전부터 오만 가지 그 버섯을 먹어서 그런지 아직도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네요. 아, 버섯이, 버섯, 자연 버섯은 뭘로 비교가 안 돼요. 성분도 어마어마하게 강하고. 아휴, 그래요. 여러분, 또 아주 멋진 영상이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생방송 자주 못해서, 못해서 죄송합니다. 시월, 십일월 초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예.